상대를 외모로 판단하지 마라. 그러나 당신은 외모로 판단될 것이다. 코코 샤넬의 이 말은 나이를 먹어가는 우리에게 더욱 깊은 의미로 다가옵니다. 시간이 지나면 누구나 외적인 변화에 직면하게 됩니다. 주름이 생기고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며 흰머리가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흔히 외모에 대한 자신감을 잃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우리의 외모가 나이를 따라가야만 하는 걸까요? 외모는 우리의 신체뿐만이 아닌 평소 옷차림도 포함됩니다. 드물지만 가끔 십 년, 이십 년이 지난 옷을 입고도 여전히 빛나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의아해지기도 합니다. 나이를 거슬러 여전히 매력적이고 소위 귀티나고 품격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 외적인 변화를 거슬러 오히려 그 사람만의 고유한 매력으로 자리 잡은 걸까요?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비밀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먼저 힌트를 드리자면 그들은 옷을 그저 소모품으로 바라보지 않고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자신만의 결과 매력으로 승화시키는 요령이 있습니다. 그들은 십 년, 이십 년의 시간이 지난 옷을 입어도 여전히 빛날 수 있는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 비결을 하나하나 풀어가며 여러분 역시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매력적이고 품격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함께 품격 있는 삶을 배워봅시다. 첫 번째, 오래된 옷을 멋지게 입는 사람들은 그 비밀이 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옷을 입고도 여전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은 옷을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소비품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옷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가치와 이야기를 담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패션의 세계에서는 클래식은 유행을 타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클래식한 디자인과 품질 좋은 소재로 만들어진 옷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은 멋을 발산합니다. 오래된 옷을 입는 사람들은 바로 이 클래식을 사랑하는 이들입니다. 그들은 최신 유행을 좇기보다는 그 옷에 담긴 역사와 경험을 자기 스타일로 바꾸어냅니다. 이와 같은 패션 철학을 잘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아이리스 아펠입니다. 그녀는 고전적이고 클래식한 스타일을 고수하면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완성한 패셔니스타로 유명합니다. 그녀의 스타일에서 중요한 점은 옷이 단지 과거의 것이 아니라 그 옷을 입고 살아온 경험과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 년 된 옷을 입고도 여전히 멋지게 보이는 이유는 그 옷이 담고 있는 이야기를 살아있는 이야기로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옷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함께하는 중요한 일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지만 옷이 오래되었다고 해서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오래된 옷은 그 자체로 멋이 담긴 하나의 작품일 수 있습니다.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인 알렉산더 맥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패션은 과거를 존중하면서도 미래를 상상하는 것이다. 이 말은 우리가 오래된 옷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앞으로 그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래된 옷을 사랑스럽게 관리하고 그 옷에 새로운 이야기를 입힐 때 그 옷은 오히려 시간이 흐르면서 더 깊고 멋지게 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에피소드도 이런 관점을 잘 보여줍니다. 유명한 배우이자 패셔니스타인 제인 폰다는 오래된 옷을 입는 것을 즐깁니다. 그녀는 종종 이십 년, 삼십 년 된 의상들을 새롭게 스타일링하여 공개하는데 그 옷을 단순히 옛날 옷으로 보기보다는 경험과 품격이 담긴 옷으로 여깁니다. 제인 폰다의 스타일에서 중요한 점은 바로 그 옷이 단순히 흔적이 아니라 그녀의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삼십 년 된 드레스를 입을 때 그 드레스는 그녀의 경력과 그녀가 걸어온 길을 함께 보여주며 단순한 의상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따라서 오래된 옷을 멋지게 입는 비결은 바로 시간을 아끼지 않고 관리하며 그 옷에 자신만의 이야기를 더하는 것입니다. 그 옷이 지닌 품질과 디자인을 소중히 다루면서 그 옷에 담긴 추억과 경험을 기억하고 그것을 그대로 살아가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옷에 대한 사랑과 철학을 담아 그 옷을 진정으로 소중히 다루고 관리해 보세요. 그렇게 한다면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매력적이고 귀티나는 모습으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매력적이고 귀티나는 사람들의 옷차림과 내면의 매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이를 막론하고 매력적이면서 우아한 사람들은 옷차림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지만 그 표현은 결코 외적인 꾸밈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옷을 입을 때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내면의 품격과 철학을 함께 드러낼 줄 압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들은 더 이상 화려한 브랜드나 유행을 따르지 않으며 자신만의 철학과 스타일을 고수합니다. 이들의 스타일은 단순히 패션을 넘어 자신만의 삶의 철학과 성숙함까지 아우릅니다. 우리가 귀티 있는 사람들을 떠올릴 때 그들은 대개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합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나이를 거슬러 여전히 세련된 면모를 자랑하는 대표적인 인물 중 한 사람입니다. 그녀는 유행을 좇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고수합니다. 오프라의 옷차림에서 중요한 점은 그 옷이 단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을 넘어서 그녀의 인생 철학과 가치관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그녀가 살아온 시간과 경험을 고스란히 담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빛을 발합니다. 이처럼 귀티 있는 사람들의 옷차림은 단순히 보여지는 것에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화려한 장식이나 유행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개성과 철학을 담은 옷을 선택합니다. 프랑스 왕비였던 마리 앙투아네트는 자신의 시대에서 고급스러운 옷을 입었지만 그 옷들은 사치스럽고 화려한 것으로만이 아닌 그녀가 지닌 왕실의 품격과 신분을 반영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마리 앙투아네트의 옷은 왕비로서의 그녀의 내면적 가치와도 일치했기에 그 옷은 사치스럽기만 한 치장이 아니라 그녀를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어딘가 매력적인 사람들의 스타일은 그들이 옷을 통해 자신만의 내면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외적인 꾸밈이나 과시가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기 위해 옷을 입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들은 유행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고 그것을 고수하며 매력과 품격을 발산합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철학을 담아 옷을 연출한다면 매력적인 분위기와 아우라가 당신의 또 하나의 옷이 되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매력적이고 귀티나는 사람들은 대체로 일관된 스타일을 고수합니다. 귀티 있는 사람들은 단지 한두 번의 멋진 외모로만 끝내지 않습니다. 그들의 스타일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으며 그 스타일은 곧 그 사람의 정체성, 철학, 그리고 삶의 태도를 반영합니다. 그들은 일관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그 스타일이 여전히 매력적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도록 연출합니다. 그 중에서도 일관된 스타일이 바로 귀티 있는 사람들의 중요한 비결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페이스북 창업자인 마크 주커버그는 매일 같은 스타일의 옷을 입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기본적인 회색 티셔츠와 청바지를 항상 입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옷차림을 단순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에게도 깊은 철학이 있습니다. 마크 주커버그는 복잡함을 피하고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같은 옷을 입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불필요한 결정을 줄이기 위해 항상 같은 옷을 고르며 그것이 그의 브랜드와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티브 잡스 역시 옷을 고르는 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 일관된 스타일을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그저 같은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추구하는 혁신과 집중력, 그리고 브랜드 아이덴티티의 일관성을 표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의 일관된 스타일은 그 자체로 스티브 잡스라는 브랜드를 확립하게 해주었고, 그는 그 스타일을 통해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관된 스타일을 유지하는 이유는 바로 외모와 패션이 치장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을 표현하는 중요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매력 있는 사람들은 일관성 있는 스타일을 통해 자신의 철학과 가치를 표현합니다. 그들은 유행을 따르지 않고 자신에게 잘 맞는 옷을 고르며 그 스타일을 꾸준히 유지합니다. 그 스타일이 오랜 시간 동안 변하지 않음으로써 그 사람은 신뢰를 얻고 사람들은 그 사람의 스타일에서 내면의 깊이와 그만의 철학을 느끼게 됩니다. 유명한 패션의 아이콘인 케이트 모스는 일관된 감성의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되게 간단하고 클래식한 옷을 고수하며 그 스타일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녀는 종종 내 스타일은 나의 정체성이다라고 말하며 패션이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성격과 라이프 스타일을 표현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합니다. 케이트 모스의 스타일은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사람들에게 열광적이었으며 그녀의 패션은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자신만의 아우라를 뿜어내는 사람들은 일관된 스타일로서 자신의 철학과 가치를 표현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기품 있고 매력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네 번째로 우아하고 고귀한 분위기의 사람들이 가진 삶의 태도와 가치관은 어떤 것일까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귀티는 단지 옷차림이나 외적인 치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것은 바로 삶을 대하는 태도와 가치관입니다. 이렇듯 귀티나는 사람들은 절제된 소비와 자신만의 기준을 고수하며 과도한 소비보다는 품질과 가치를 중시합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내면의 성숙과 철학을 더 중요한 가치로 여깁니다. 이렇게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품격은 자연스럽게 외모와 옷차림에 드러나게 됩니다. 영국의 소설가 제인 오스틴의 대표작인 오만과 편견에서 등장인물들은 자신들의 위치와 사회적 규범을 넘어서 내면의 가치와 인간관계를 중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화려한 물건이나 비싼 의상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을 고수하며 내면의 품격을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이러한 태도가 바로 귀티를 만드는 핵심입니다. 실제로 귀티나는 사람들은 외적인 화려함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품질 있는 물건들을 고르고 그것을 오래도록 잘 유지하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소비를 넘어서 각종 물건이 지닌 가치와 의미를 중시하며 더 깊은 차원의 삶을 추구합니다. 유명한 패션 아이콘인 프린세스 다이애나는 언제나 세련되었지만 그녀의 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 옷이 단순히 아름다움이나 고급스러움을 넘어서 그녀의 인생 철학과 사랑, 배려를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은 이와 같은 품격을 삶의 태도에서부터 만들어갑니다. 그들은 철저히 절제된 삶을 살아가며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자신만의 가치관에 맞는 삶을 추구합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물건의 가격이나 명성이 아니라 그 물건이 어떤 가치를 담고 있는가입니다. 그들은 물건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와 철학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그들의 외모와 스타일은 자연스럽게 고귀함을 발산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된 한 가지 에피소드를 들자면 유명한 영화배우인 안젤리나 졸리는 그녀의 자선 활동과 굳건한 가치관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외모와 영화배우로서의 성공을 넘어 자신의 삶에서 더 중요한 가치를 찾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평소에도 그녀는 외모와 물질적인 것에서 얻는 만족감을 넘어 자신의 철학과 내면을 키워가며 그로 인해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매력적이고 품격 있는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의 태도는 결국 그녀의 옷차림과 외모에도 영향을 미쳐 모든 면에서 고귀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귀티를 만들기 위해 중요한 것은 바로 내면의 철학입니다. 자신이 가진 물질적인 것에 의해 자신의 가치를 정의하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관과 철학을 바탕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적인 요소가 아닌 그 사람의 내면이 고귀하고 성숙한 사람일수록 그 사람의 외모와 옷차림은 자연스럽게 품격을 발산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귀티를 어떻게 지속적으로 키워갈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고귀한 분위기를 만드는 작은 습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귀티는 단번에 이루어지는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작은 습관들이 누적되어 만들어집니다. 일상 속에서 습관적으로 관리하는 방식이 바로 그 사람을 더욱 매력적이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귀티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꾸준함입니다. 비욘세와 같은 유명인들도 항상 자신을 관리하는 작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한다고 합니다. 그녀는 매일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며 자기 관리를 통해 외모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내면의 힘과 자신감을 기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소한 습관들이 쌓여서 귀티를 만드는 것입니다. 또 다른 유명한 배우인 앤 해서웨이는 항상 깨끗하고 정갈한 외모를 유지하기 위해 일상적으로 세심한 관리에 신경을 씁니다. 그녀는 화려한 화장이나 복잡한 스타일링 없이도 항상 깔끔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고수합니다. 그의 비결 역시 매일 꾸준히 유지하는 자기 관리와 정돈된 모습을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꾸준히 관리하다 보면 자신감이 생기고 이것이 자신을 더욱 빛나 보이도록 만들어줍니다. 또한 고급진 분위기를 만드는 데 있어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바로 옷을 정성껏 관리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옷을 입는 것 이상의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들은 그 옷을 어떻게 보관하고 다루는지에서부터 차이를 만듭니다. 옷을 잘 관리하고 세탁 후에도 그 상태를 잘 유지하는 사람은 그 옷을 통해 품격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관리하는 태도에서부터 시작되는 귀티입니다. 세심하게 옷을 관리하고 오래 입어도 그 품질을 잘 유지하는 사람이 바로 귀티 있는 사람입니다. 이외에도 귀티나는 사람들은 작은 액세서리나 소품도 잘 활용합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액세서리는 화려하거나 눈에 띄지 않더라도 그 사람의 스타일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클래식한 시계나 고급스러운 가방, 그리고 적절한 액세서리를 통해 그 사람의 스타일은 더욱 완성도 있게 다가옵니다. 중요한 점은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어울리는 것을 고르고 그것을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작은 습관들을 통해 여러분만의 고귀한 분위기와 귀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며 옷을 입을 때도 깔끔하게 정리된 옷을 고르고 정성스럽게 다림질하거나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또한 필요 없는 물건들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자신에게 맞는 액세서리나 소품을 선택하여 자신만의 스타일링을 완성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누적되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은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변화되어 있을 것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쌓여 큰 변화를 이루는 것처럼 귀티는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관리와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결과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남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먼저 소중히 여기고 그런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 자기 관리와 절제를 하는 것입니다. 이 바탕 위에서 내가 가진 옷이나 물건, 만나는 사람들을 내가 나 스스로를 대하듯이 소중하게 대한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고귀한 품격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앞에서 십 년, 이십 년이 지난 옷을 입어도 여전히 매력적인 사람들의 비결을 배웠습니다. 그들은 외모를 관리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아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품격을 옷과 스타일로 자연스럽게 표현합니다. 자기 자신을 아끼고 자신만의 철학과 삶의 태도를 고수하면서 매일의 작은 습관들을 쌓아갈 때 비로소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흘러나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러한 비결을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로 오래된 옷을 더 이상 낡은 것으로만 보지 않기입니다. 그 옷에 담긴 추억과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스타일링해 보세요. 두 번째로, 자신만의 일관된 스타일을 찾아 그 스타일을 꾸준히 유지해 보세요. 여러분만의 고유한 분위기가 됩니다. 세 번째로, 내면에서 나오는 품격을 외모와 행동으로 표현하며 물질적인 소비를 넘어서 진정한 가치를 추구하세요. 마지막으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을 통해 매일 자신을 관리하며 매력과 귀티를 만들어 가세요. 이러한 비결들로 여러분도 더욱 매력적이고 고급스러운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그 첫걸음을 시작하신다면 나이 들어서도 더욱 빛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신다면 많은 분들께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품격 있는 노후를 위한 여정이 오늘부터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